다음은 보훈 외교단 묵념.
이거는 칸 중령이라고 어, 생각
나
상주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유를 지키는데 여러분들 오늘 보셨다시피 여기에 참전하신 용사님들이 없었으면 대한민국은 지금 현재처럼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그거를 기리고 이걸 계승해 나가야 하고
와서 같이 할 수 있게끔.
감사합니다, 파주시.
네네.
네.
백여 명이 아, 포로
정성을 다해서 유해를 수습을 하고 전국 각지에서 연 십만 명이 투입이 돼서 유해 발굴을 진행하고 있고 연간 이백에서 이백이십구 회 유해를 수습해서 가족을 찾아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전사자가 그거를 모실 틈이 없어서 이곳에 화장을 해서 헬기로 부산항이나 평택항에 옮겨져서 본국으로 귀환됐던 그런 곳입니다.
장관님이 저희 학교 와서 보훈에 관해서 아이들한테 수업을 해줬어요. 그렇게 해서 장관 보훈부하고 인연이 돼가지고 꼭 아이들을 데리고 가서 제가 오늘 보고 느낀 것과 또 거기서 제가 설명을 해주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를 위하여. 그러니까 일종의 민원 그런
구매해 주시는 거 저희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되고요. 대학생들이 충분히 능력을 발휘해야만 보훈이라는 것이 현대화, 현대화가 될 수 있고 젊어질 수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은 이제 차만 마시고 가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얘기를 해줘서 너무나 감사하고 소중한 거고 성서로 보훈외교단
어, 의무보호는
하기 전에는 뭐
에 대한 고민이랑 유공자분들 굉장히 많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아니 장관님이 오시면
감사한 마음이 좌동입니다. <laughs> 저는
간접 기부해가지고 이십억 원을 네, 그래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하고
경기북부 보훈지청
원더풀!